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자, 흑선이고요. 자, 백을 잡는 문제인데 역시 여기에서도 이제 패 모양이 좀 많이 예상이 되는데, 네, 비슷한 형태가 많은데 이것도 패 없이 잡을 수 있습니다. 백을. 자, 같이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치중. 자, 어디가, 자, 요런 데 붙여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아, 벌써 젖혀서 패 모양이 나죠. 이거는 또 패가 바로 나서 다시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는 다시 한번 붙여볼게요. 붙여서 여기를 뒀을 때 젖혀서 패가 났기 때문에 다른 데는 뭐 지금 허용을 아예 안 하는 거 보니까 이거는 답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이쪽 붙이는 거는. 자, 그 다음에 치중. 여기를 쪼이는 거야. 침착하게 공도를 쪼여서. 아, 요것도 약간 패 느낌이 나네. 여기 두면은 젖히겠죠? 일선으로 둬서 패가 또 나네요. 어? 아, 뒤로 친다. 이것도 역시 패죠. 자, 그러면은 공도를 이쪽으로 다시 한번 쪼여보겠습니다. 좁혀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치중. 어? 그냥 떤다? 저, 누르는 수가. 아, 먹여쳐서 이것도 안 되네요. 자, 여기에서 일단은 바로 치중을 가는 것보다 뭔가 공도를 좁힌 다음에 치중을 가는 게 포인트입니다. 여기서. 자, 젖힌 다음에 이쪽으로 치중을 가볼게요. 여기에서 이제 이으면은 이제 백이 이쪽 한 집을 내서 환격이라서 살고, 그러면 이제 여기나 이렇게 여기를 둬야 될 텐데, 네, 두면 어차피 뭐 따고 해가지고 빅이 날 것 같죠. 여기를 이렇게 찝는 수가 좀 맥점입니다. 그리고 가만히 늘면은, 네, 백이 이제 여기 이어야 되거든요. 여기를 이을 수는 없잖아요. 단수 쳐버리니까. 여기서 딱 먹여치면은 다 이제 이쪽에 옥집이 나버리죠, 백이. 자, 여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둔 다음에 치중 가면 가만히 찝어서 이렇게 가만히 두면, 이런 데 두면 또 환격이라서, 어? 두고 그냥 사실 여기 둬도 되네요. 여기 둬도 여기 흑이 여길 끊어도 따면 이렇게 늘어서 들어가서 여기가 옥집이죠. 여기를 뒀을 때 백이 여길 막으면 이쪽으로 늘어서 여기 이을 수가 없어서 이것도 그냥 흑이 여길 끊어도 백을 잡을 수 있다. 이렇게 해서 백돌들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